주어는 주인공이에요. 영어로는 subject, S로 표시해요. 주어를 찾아보세요. 동사는 동작이나 상태를 말해요. 영어로는 V로 표시해요.
Verb.
동사를 찾아보세요. 동사는 비동사와 일반 동사가 있어요. 비동사는 상태를 나타내고 am, are, is가 있어요. 비동사는 무엇 무엇이다 또는 어디 어디에 있다로 해석해요. 일반 동사는 비동사 외에 다른 모든 동사들을 말해요. 목적어는 목적을 말해요. 무엇 무엇을 또는 누구누구에게라고 해석해요. 영어로는 object, O로 표시해요. 목적어를 찾아보세요. 간접 목적어는 누구누구에게, 직접 목적어는 무엇 무엇을이에요. 간접 목적어는 IO, 직접 목적어는 D, O로 표시해요. 누구누구는 무엇을 한다, 누구에게 무엇을 순서로 말해요. 예문에서 순서를 볼까요? 나는 준다, 엄마에게 편지를. 영어로는
I give mother letter.
다른 예문도 읽어보세요.
보어는 주어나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말이에요. 영어로는
Complement.
C로 표시해요. 주격 보어는 S, C, 목적격 보어는 OC로 표시하고 주격 보어는 주어를 보충 설명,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요. 주어가 학생인 것을 설명하는 거니까 student가 주격 보어예요. 목적어인 너를 리아라고 부른다고 설명하는 것이니까 리아가 목적격 보어예요. 8개의 품사를 배워봅시다. 품사는 공통된 성질을 지닌 낱말끼리 모아놓은 것이에요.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전치사, 접속사, 감탄사가 있어요. 명사는 사람, 장소, 물건이나 생각의 이름을 말해요. 눈에 보이는 것의 이름뿐만 아니라 사랑, 우정과 같은 추상적인 명칭도 명사예요. 대명사는 명사를 대신해서 말하는 것이에요. 나, 너, 그, 그녀, 그것과 같은 것을 말해요. 형용사는 명사나 대명사를 꾸미는 말이에요. 형용사를 찾아보세요. 부사는 동사, 형용사, 부사, 문장 전체를 꾸미는 말이에요. 동사를 꾸며서 뭐뭐하게로 말할 수 있고 빈도수는 얼마나 자주 하는지를 말해요. 부사를 찾아보세요. 전치사는 장소, 시간, 방향 등을 묘사하기 위해 명사 앞에 쓰이는 말이에요. 전치사는 종류가 아주 많아요. 그럼 장소, 시간에 가장 많이 쓰이는 전치사 3개를 알아볼까요? In, on, at이에요. In이 가장 큰 범위, 그 다음이 on, at이 가장 좁은 범위를 나타내요. 각 표 내용을 보고 어떤 전치사가 쓰일지 찾아보세요.
접속사는 단어와 단어, 문장과 문장 사이를 접속, 즉 이어주는 말이에요. 문장에서 접속사를 찾아보세요. 감탄사는 감탄하거나 감정을 표현하는 말이에요. 오늘의 공부 끝.